경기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었다. 그러나 패배가 확정된 직후 페퍼저축은행의 코트 위에서 벌어진 장면은 스코어보드보다 훨씬 강한 파문을 남겼다. 생방송 화면에 잡힌 것은 투지나 분노가 아니라 통제되지 않은 혼란이었다. 선수들의 동선이 엇갈리고 말수가 늘어나며 서로를 향한 시선이 날카로워지는 순간들이 연속적으로 포착됐다. 이 장면은 단순한 감정 표출로 소비되기엔 맥락이 너무 또렷했다. 문제의 순간은 패배 직후였다. 선수 교체와 정리 동작이 겹쳐야 할 시간, 코트 한가운데에서 짧지만 분명한 신체 접촉이 발생했다는 정황이 화면에 담겼다. 누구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단정할 수는 없다. 다만 분명한 것은 상대가 아닌 같은 유니폼을 입은 이들 사이에서 긴장이 폭발했다는 사실이다. 중계 카메라는 그 장면을 지나치지 않았다. 확대도 해설의 과장도 없었다. 오히려 차분한 화면 전환이 상황의 심각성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다. 이어진 장면에서 시선은 자연스럽게 벤치로 향했다. 페퍼저축은행의 베테랑과 지도부가 동시에 화면에 들어왔다. 박정아는 고개를 숙인 채 짧게 항의하는 제스처를 보였고 장소연 감독은 즉각 반응했다. 손짓은 절제됐지만 거리감은 분명했다. 대화라기보다 대치에 가까운 정지 화면이 이어졌다. 이때 관중석의 소음은 더 커졌고 중계는 다시 코트로 돌아왔다. 이 장면이 커뮤니티를 뒤흔든 이유는 몸싸움이라는 단어 때문만은 아니다. 결정적이었던 것은 시간과 맥락이다. 구연패의 끝자락, 분위기 회복을 논할 여지조차 없는 흐름 속에서 팀 내부의 균열이 실시간으로 노출됐다는 점이다. 과거에도 패배는 있었다. 그러나 패배 직후 코트 위에서 질서가 무너지는 장면이 이렇게 또렷하게 잡힌 적은 드물었다. 전술의 문제를 논할 타이밍이 아니었다. 그 순간 팬들이 본 것은 리시브 성공률도 공격 분산도 아니었다. 통제의 부재였다. 누가 정리하고 누가 말리고 누가 책임을 지는지 보이지 않는 장면. 패배가 확정된 뒤에도 팀은 하나의 방향으로 수렴되지 않았다. 오히려 서로의 존재가 장애물처럼 보이는 몇 초가 생중계에 남았다. 상대팀의 축하 장면이 겹쳐 비칠 때 대비는 더 선명해졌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정리된 동선으로 코트를 빠져나갔고 페퍼저축은행은 한 박자 늦게 흩어졌다. 화면의 온도차는 설명이 필요 없었다. 팬들의 반응이 즉각 폭발한 이유다. 졌기 때문이 아니라 지는 방식이 문제였다는 말이 빠르게 공유됐다. 이 모든 것이 의도된 연출은 아니다. 그래서 더 설득력이 생겼다. 생방송은 편집하지 않는다.
카메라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날의 화면은 페퍼저축은행이 처한 현재를 요약했다. 패배의 누적이 만든 피로, 책임의 경계가 흐려진 조직, 그리고 순간적으로 터져나온 감정. 혼란의 현장은 그렇게 기록됐다. 이제 질문은 하나다. 이것은 단발적 해프닝인가? 아니면 이미 예고돼 있던 균열의 표면화인가? 코트 위에서 벌어진 짧은 충돌은 팀의 내부 질서가 어디까지 흔들렸는지를 묻는 신호탄이었다. 코트 위의 짧은 충돌을 순간의 감정으로만 해석하기에는 그 장면이 등장한 맥락이 너무 분명했다. 페퍼저축은행은 이미 구연패의 땀에 깊이 빠져 있었다. 이 시점의 패배는 기술적 오류의 합이 아니라 감정관리와 역할 인식의 붕괴를 의미한다. 경기 막판, 점수 차가 벌어진 상태에서 선수들의 표정은 하나같이 굳어 있었고 교대와 작전 지시의 동선은 매끄럽지 못했다. 통제는 작동하지 않았고 리더십은 분산돼 있었다. 문제의 장면을 다시 보면 신체 접촉 그 자체보다 주변 반응의 부재가 더 인상적이다. 말리는 사람도 정리하는 손짓도 늦었다. 이는 팀 내부에서 누가 최종 책임자인지가 명확하지 않다는 신호로 읽힌다. 특히 베테랑과 지도부가 동시에 화면에 포착된 순간 거리는 가까웠지만 온도는 멀었다. 짧은 제스처, 즉각적인 반응, 그러나 이어지지 않는 소통. 그 공백이 긴장을 키웠다. 이 지점에서 이름이 언급된다. 박정아와 장소연 감독. 특정 발언이나 행동을 단정할 수는 없다. 다만 화면에 담긴 것은 권위의 교차였다. 베테랑의 좌절과 지도자의 통제가 같은 프레임에 들어오며 메시지는 엇갈렸다. 한쪽은 책임의 무게를, 다른 한쪽은 질서의 필요를 말하는 듯 했지만 그 언어는 서로 만나지 못했다. 그 간극이 바로 충돌의 토양이다. 팬들이 즉각 반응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커뮤니티에서는 전술이 아니라 조직의 문제라는 말이 빠르게 확산됐다. 리시브 효율이나 공격 성공률보다 패배를 수습하는 태도가 도마에 올랐다. 특히 교체 직후의 표정, 동료의 실수 이후 이어진 시선 처리, 벤치의 침묵이 연쇄적으로 캡처되며 하나의 서사로 묶였다. 패배가 반복될수록 팬들은 결과보다 과정의 품격을 묻기 시작한다. 과거의 기억도 다시 호출됐다. 내부 이슈로 신뢰를 잃었던 시기, 변화가 약속됐던 순간들. 이번 장면은 새로운 논란을 만들었다기보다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던 의심을 재점화했다. 달라졌다는 증거가 필요했던 타이밍에 의심을 키우는 장면이 나왔다는 반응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다. 생방송이라는 조건은 그 설득력을 배가시켰다. 전술적 관점에서도 이 충돌은 설명된다. 연패 국면에서 팀은 위험을 줄이려 한다. 안전한 선택이 늘어나고 책임은 중앙으로 모이지 않는다. 그러다 결정적 순간에 감정이 분출된다. 이때 가장 먼저 드러나는 것은 역할의 불명확성이다. 누가 진정시키고 누가 수습하며 누가 다음을 제시하는지 보이지 않을 때 충돌은 자연스럽다. 결국 이 장면은 단일 사건이 아니라 증상이다.
패배의 축적이 만든 피로, 리더십의 분산, 신뢰의 결손이 한 프레임에 겹쳐진 결과다. 그래서 팬들은 이 장면을 사건이 아니라 징후로 받아들였다. 질문은 이제 다음으로 이동한다. 이 혼란을 봉합할 장치는 있는가? 그리고 그 장치는 어디서 작동해야 하는가? 코트 위의 충돌은 해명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 장면이 남긴 것은 누가 옳았는지에 대한 판정이 아니라 팀이 위기를 관리하는 방식이 작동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이다. 패배가 누적된 상황에서 감정이 솟구칠 수는 있다. 그러나 문제는 그 감정이 어디로 수렴되느냐다. 이날의 화면은 수렴이 아니라 분산을 보여줬다. 정리되지 않은 동선, 끊어진 시선, 늦게 도착한 통제. 이것이 팬들이 느낀 불안의 핵심이다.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이름이 겹친다. 박정아와 장소연. 누구의 잘못을 단정할 수는 없다. 다만 화면에 포착된 것은 권위의 충돌이었다. 베테랑의 좌절이 표출되는 순간과 지도자의 통제가 겹쳤고 그 간극이 봉합되지 못한 채 생중계에 남았다. 이 간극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의 프로토콜에 대한 문제다. 패배 직후 무엇을 우선하고 누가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합의가 보이지 않았다. 팬들의 반응이 거세진 이유도 여기에 있다. 졌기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다라는 말은 진부하지만 이번에는 맥락이 분명하다. 팬들은 지는 순간의 태도를 봤다. 더 정확히는 태도를 정리할 구조의 부재를 봤다. 교체 이후의 표정, 실수 뒤의 반응, 벤치의 침묵이 하나의 이야기로 엮이며 신뢰의 잔고를 깎아냈다. 과거의 내부 이슈가 다시 소환된 것도 우연이 아니다. 해결되지 않은 기억은 비슷한 장면 앞에서 다시 고개를 든다. 전술적으로 보더라도 이 혼란은 설명 가능하다. 연패 국면에서 팀은 위험을 회피하려 하고 책임은 분산된다. 그러다 결정적 순간에 감정이 분출되면 가장 먼저 드러나는 것은 리더십의 연결고리다. 누가 중재하고 누가 정리하며 누가 다음 행동을 제시하는지 명확하지 않을 때 작은 마찰은 큰 상징으로 증폭된다. 생방송은 그 증폭을 가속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인가? 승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지금 필요한 것은 질서의 복원이다. 패배 직후의 프로토콜, 교체 상황의 커뮤니케이션, 실수 이후의 응대 방식이 명확해져야 한다. 이는 전술 회의보다 앞서는 과제다. 팀이 다시 하나로 보이기 위해서는 이기는 장면보다 지는 장면에서의 합의가 먼저 보여야 한다. 리그의 시선도 차갑다. 코보의 경쟁 구도 속에서 한 팀의 장기 침체는 단순한 순위 문제가 아니다. 조직 관리와 리더십의 사례로 남는다. 페퍼저축은행이 이번 논란을 오해로 덮을지 정비의 계기로 삼을지는 선택의 문제다. 선택은 곧 메시지가 된다. 결국 이 사건은 결론이 아니라 경고다.
충돌의 진위보다 중요한 것은 그 장면이 왜 그렇게 보였는지다. 팬들은 더 이상 전술 도표를 요구하지 않는다. 끝까지 함께 싸우는 팀의 최소한의 모습을 요구한다. 그 요구에 답하지 못한다면 연패는 숫자가 아니라 상태로 굳어진다. 그리고 그 상태는 다음 경기의 첫 서브 이전에 이미 승부를 가른다.